홍제 1구역 재개발 현장과 불과 10여 미터 떨어진 인근 주민들이 극심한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공사를 시작한 3년 전부터 소음과 진동, 균열은 말할 것도 없고 정신적인 괴로움으로 인해 편안해야 할 집이 고통스러운 공간으로 전락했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안산에서 바라본 홍제 1구역 공사 현장입니다. 직선 거리로 100m 이상 떨어져 있지만 소음이 귀를 때립니다. 가까이 가봤습니다. 평일 낮 소음 기준치인 65데시벨을 넘어 75데시벨을 웃돕니다. 공사 현장에서 불과 12m 떨어진 곳에 사는 주민들은 이미 3년 전부터 이 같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소음뿐만 아닙니다. 천장에서 물이 새고 집이 뒤틀리고 정화조가 터지기도 했습니다. 발파 공사 때부터 시작된 괴로움은 매일 이른 아침부터 오르내리는 공사 차량들로 인해 현재 진행형입니다.
새벽 5시 전부터 이제 공사 그 자재를 실은 트럭들이 공사 입장 입구로 들어오는데 그때 이제 저희 집 앞이 비탈이라서 그 트럭들이 힘을 줘야 되니까 그 엔진 소리하고 그 진동이 침대에 누워 있는데 침대까지 다 울리니까
공사장에서 70m 이상 떨어진 주택들도 피해는 마찬가지입니다. 주방벽과 화장실 벽은 위에서 아래로 깊은 틈을 타고 갈라졌고 멀쩡하던 수도 배관은 동절기도 아닌 4월에 터져버렸습니다. 주민들은 이곳 일대가 암반층으로 이뤄져 공사장의 진동이 제법 떨어진 주택까지 이어졌을 것이라 추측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수도세가 30만 원 나와가지고 그 수도세 때문에 나도 이제 파보니까 저기 정화조 밑에 그게 수도 배관이 지나가는 그 밑에 그 깊은 데서 그 금이 가가지고 왜 봄에 수도가 터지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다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이 같은 피해 목소리에 대해 시공사 측은 보상금을 둘러싼 항의일 뿐이라며 일축하고 있습니다. 이미 인근 90여 세대 중 80여 세대가 보상금에 합의했다는 것, 합의하지 않은 나머지 11세대가 터무니없는 보상금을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합의된 금액에 비해서 훨씬 많은 금액을 요구하는 거에.
그리고 기존에 했던 분들하고 비교해가지고.
그냥 안 받아도 되니까 법의 테두리 안에서 제발 공사 좀 해주시고 옆에 사람이 살고 있으니까 조금만 조심해서 공사해 주시길 부탁드리는 겁니다. 일상생활이 없어요. 그리고 저희한테 왜 조용한 아침이 허락되지도 않고요. 도망가고 싶어. 제 집인데 제 집을 두고 도망가고 싶고.
한편 관리감독기관인 서대문구청은 소음과 진동, 비산먼지 등을 측정해 수차례 행정처분과 고발을 하는 등 충분한 역할을 했다며 남은 문제는 당사자 간 직접 해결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협입니다.